오늘의 미수복 경기도 중앙도민회 뉴스입니다.
미수복 경기도 중앙부녀회는 통일회관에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송년회를 개최했습니다. 윤일영 중앙도민회장은 올 한 해 향토 사업에 적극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다며 2020년에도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모아 경기도민회가 더욱 힘차게 나아가자고 격려했습니다. 중앙부녀회는 올 한 해 대통령기 체육대회, 하계 수련대회 등 크고 작은 애향봉사 활동에 적극 참여하며 도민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어 큰 보람을 느낀다고 했습니다.
이상 미수복 경기도 중앙도민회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